자, 드레스 코드 블랙으로 아름답게 갖춘 우리 한선화 씨를 필두로 김강우 씨와 정상훈 씨의 멋진 모습 확인하고 계십니다. 가운데서 네, 최대한 밀착해서 센터에 우리 한선화 씨를 중심으로 가운데 기자님들에게 먼저 시선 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네, 미소가 빛나고 있습니다. 감사하고요. 왼쪽 네, 우리 기자님들에게 한 번 더 인사드리고요. 좋습니다. 오른쪽 기자님들에게 대각선으로 약간 네, 좋습니다. 김강우 씨 좀 더 나오시면 좋겠고요. 네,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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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선화 씨, 네, 마이크 가운데 계시는 센터 선화 씨 마이크 드립니다. 사실은 좌우의 남자분 두 분을 마주하고 있지만 아, 두 분의 귀여운 브로맨스 커플로 아주 인기를 받았는데요. 선화 씨라면 누구에게 더 마음이 더 솔직히 가는지를 어, 속사심이 좀 있다면 어떤 오늘 스타일이 어떠신지 여러 가지 또 개인 소견.
저요?
네.
어, 이 연말에 이런 질문을.
네.
<laughs>
유부남이지만, 네.
네, 정말.
그래서 더 부담이 없는 거죠. 네.
네, 네, 다 좋습니다. 네, 반반.
올해 드라마 첫 번째 후보로 먼저 인사드렸습니다.
네.
올해 드라마 선정이 될 가능성을 본인 솔직히 얼마나 예상하시는지. 강우 씨가 얘기하셔도 좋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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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넘겨. 아, 아, 올해 드라마요? 아, 뭐 글쎄요. 그냥 그, 그 후보에 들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뭐 결과를 겸허하게 기다리면서 받아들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상훈 씨, 만약에 예상을 뒤엎고 예를 들어 뭐 올해 드라마가 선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네네.
일부 마지막에 공약 하나 보시죠.
네.
네. 공약 보시죠.
공약이요?
아, 만약에 올해 드라마가 된다면 어떻게 하겠다, 우리, 우리 팀은.
<laughs> 제가 어, 정말 기분 좋을 일이죠.
네네네. 아, 그럼요. 예.
너무나도 행복하고 시청자 여러분들 앞에 큰 절을 드려야죠.
시청자가 뽑아주는 거니까. 네. 큰절.
감사하다고. 예, 예.
공약으로 큰절하겠다.
네네네.
팀원들과 함께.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자, 마이크를 제가 받겠습니다. 자, 가운데 한 번 더 멋진 모습으로 우리 팀은 이렇다라고 하는 단합된 모습을 조금 더 멋진 모습으로 뿜어주시고 저희가 마무리합니다. 가운데 기자님들에게 선화 씨의 더 섹시미가 어, 풍기는 매력의 발산 시간입니다. 네. <laughs> 좋아요. 네. 왼쪽 한 번 더 가시고요. 다양한 포즈로 감사 인사드리고 마지막, 네. 마지막 기자님들 오른쪽으로. 자, 데릴 남편 오작두 팀의 멋진 세 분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왼쪽, 네, 왼쪽으로 퇴장하시고 뒤로 안내하겠습니다. 왼쪽입니다. 네, 네, 저희 가족이 안내하겠습니다.